자, 먼저 수투의 첫 번째 단원 함수의 극한입니다. 함수의 극한에서 보면은 자, 어떤 x값이 a로 굉장히 가까워질 때라는 뜻이야. x가 a로 가까워질 때에 함수는 어떤 값에 가까워지느냐, 그걸 수렴한다고 얘기하거든. 자, 이 그래프를 보면 x가 a로 가까워질 때 x값이 a로 가까워지는 거는 이렇게 가까워질 수도 있고 이렇게 가까워질 수도 있지, 그지? 자, 이쪽에서 오는 것을 우리는 좌극한이라고 해요. 왼쪽이니까. 자, 이쪽에서 오는 것을 우리는 우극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찌됐든 x값이 a로 가까워지게 되면 y값은 어떻게 돼요? l로 가까워지지. l로 가까워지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l로 수렴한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에서 x의 값이 x의 값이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x값이 a면은 a의 함수값이 되겠지, 그지? 그런데 a는 아니지만 a에 굉장히 가까워졌을 때 그 에프엑스의 값이 일정한 값 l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면 우리는 에프엑스는 l에 수렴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l을 x는 a에서 에프엑스의 x는 a에서 극한값이다 또는 극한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거를 갖다 우리가 기호로 표현한다면 limit, 이렇게 limit 에프엑스, 자, 이렇게 써요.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느냐? l이 된다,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죠. 이해됐지? 자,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다른 거 특별한 거 없어요. 자, 그 다음에 x가 이번에는 어떤 특정한 값으로 가는 게 아니라 무한대로 가버리는 거고, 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함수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한번 보는 거예요. 자, 여기에 유리함수가 있는데, 자, 유리함수가 어떤 점근선이, 요 L이 점근선이 있다고 봐. 그럼 x가 양의 무한대로 가, 간다 그러면 어떻게 돼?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럼 함수값은 어떻게 돼? 이렇게 내려가지, 점점 점점. 그래서 L에 가까워지지. 그래서 이것은 L에 수렴하게 되는 것이고, x가 무한대로 갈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L에 수렴하게 되는 것이고, 자, 에프엑스가 음의 무한대로 가, x가 음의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이 에프엑스는 이렇게 가니까 결국 어디로 가? m으로 가죠. 이게 m이니까 m으로 점점 가까워지잖아. 그래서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m의 값으로 수렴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해됐죠? 뭐 그런 거예요. 자, 그 다음 어, 이제 발산이라는 건 또 뭐냐? X가 어떤 A 값으로 가까워지는데, 자, A의 좌극한으로 가까이 갈 때마다 이 에프엑스는 하늘로 막 계속 올라가고 A의 우극한으로 가까워질 때 에프엑스도 계속 하늘로 올라가지. 즉 계속 커지니까 뭐가 된다는 거야? 무한대가 된다는 거지. 그것을 우리는 발산한다고 얘기해요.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는 무한대로 발산한다. 그리고 근데 여기는 플러스잖아. 그래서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게 되는 거야. X가 A의 좌극한으로 갈 때 에프엑스는 이렇게, X가 A의 우극한으로 올 때 에프엑스는 이렇게 오지, 그치? 이것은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극한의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함수 에프엑스가 x가 양의 무한대 또는 음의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의 값이 양의 무한대 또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것을 기호로 나타내면, 자, 에프엑스가 양의 무한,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가 무한, 양의 무한대로 간다. 즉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도 양의 무한대로 간다. 이걸 말하는 거지. 자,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음의 무한대로 수렴한다. 뭐 이런 거지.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음의 무한대로 수렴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뭐 별로 어려운 건 없으니까 확인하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개념 원리 익히기에서 그냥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니까 직접 풀어볼게요. 자, 필수예제 일 번. 자, 다음 함수의 극한값을 그래프를 이용하여 구하시오 그랬는데, 뭐 굳이 그래프 이용하지 말고 바로 해볼게. 자, x가 이로 가까이 가니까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치? 자, 얘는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간다. 그럼 여기 분모가 영이 되지? 자, 분모가 영이 되면은 분자도 영이 되도록 하는 애가 반드시 들어있어요. 자, 위에 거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어봐. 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이니까 영이 되잖아. 따라서 얘는 어떻게 해주냐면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x 플러스 삼분의 위에 거 반드시 x 플러스 삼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지워지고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가 된다 이 말이야. 즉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마이너스 오에 수렴한다는 얘기지. 자, 얘는 x가 일로 간다. 일 집어넣으면 그냥 일이 되겠다는 얘기예요. 맞죠? 자, 그거 차근차근 풀어보면 됩니다.
자, 다음 함수의 극한을 그래프를 이용하여 조사해 보세요 이랬는데, 선생님은 어, 그래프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뭐 그래프 그리는 거는 밑에 풀이를 참고하세요. 자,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간다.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니? 영으로 가까이 가겠지? 그러면은 분모는 영으로 가까이 가는데 분자는 딱 정해져 있는 숫자야. 그럼 어떻게 돼요? 예를 들어서 분모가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분자가 점점 작아져, 얘가. 그럼 얘는 점점 커지겠지? 그러니까 얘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게 되겠지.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원래 분모에는 영이라고 쓰진 않지만 극한에서는 이렇게 영이라고도 써요. 왜냐하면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니까. 영분의 이라는 게 있다고 봐봐. x는 굉장히 영에 가까이져 가고 있어. 위에는 이라고 딱 고정돼 있어. 그러면 미, 밑에가 점점 작아져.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 십육분의 일 점점점 영으로 가까워져. 그럼 이 값은 어디로 가? 점점 커지지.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유형을 알아야 되는데, 자, 영분의 숫자의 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발산합니다. 양의 무한대든 음의 무한대든 발산합니다. 자, 이 번을 볼게요. x가 영으로 가까이 가지. 그럼 분모의 절대값이니까 분모는 영으로 가까이 가네. 위에는 일로 일정하지. 그럼 이것은 무한대로 발산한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먼저 또 x가 양의 무한대로 간다. 그럼 양의 무한대의 제곱이니까 무한대겠지. 무한대에다가 이를 더해도 무한대일 것이다. 자, x가 양의 무한대로 갑니다. 그럼 양의 무한대에다가 오를 더해도 무한대일 거고, 무한대에다가 루트를 씌워도 무한대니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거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유형 하나 얘기해 줬던 게 뭐가 있어? 영분의 숫자다 이런 거 하나 있지? 영분의 숫자 어떻게 된다고? 발산한다고. 자, 두 번째 알아둬야 될 것은 무한대분의 숫자. 자, 무한대분의 숫자는 분자는 일정해. 그런데 분모는 계속 커져. 그럼 이거 어떻게 되겠어? 영으로 가게 된다. 자, 봐봐. x가 무한대로 갑니다. 그럼 무한대 더하기 오, 무한대분의 숫자 영이다. 자, x가 무한대로 가 무한대분의 숫자 영이고요. 자, x가 음의 무한대로 갑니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숫자지? 그럼 어쨌든 마이너스든 뭐든 무한대분의 숫자는 영이니까 얘는 영이 되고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겠다. 자, x가 음의 무한대로 갔는데 제곱을 했기 때문에 상관없이 여기는 무한대, 무한대분의 숫자는 영, 따라서 삼으로 수렴한다. 자, 이 밑에 칠 번도 풀어보도록 합니다.